아, 여기는 비엔티안 신도시라고 한번 이렇게 구경 와봤어요. 와, 좀 구조가 좀 특이합니다. 음, 그냥 콘도식 아파트 오피스텔 같은 느낌이고, 예, 주방이 있고요. 약간 뭐, 예, 출장 오신 분들이나 이렇게 임대 콘도 사업이나 아니면 그냥 뭐 한 달 살기 아니면 일 년 이렇게 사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담하게 이렇게 지었네요. 보니까 대단지입니다. 음, 돈만 있으면 저도 이런 데서 한번 살아보고 싶네요. 음, 테라스가 이렇게 있고 세탁기가 있고, 어, 이쪽에는 우리나라 인천 송도 신도시처럼 어, 특구로 지정을 해서 아파트를 계속 짓고 있네요. 아파트 그리고 뭐 오피스텔, 콘도, 뭐 관광 호텔식처럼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공원도 조성하고 여기 계속 이렇게 보니까 발전할 것 같아요. 앞으로 최소 오 년에서 십 년 뒤면 여기가 번화가 뭐 이렇게 엄청 발전을 할 것 같은데요. 다른 호시도 한번 볼까요? 네, 이쪽도 반대편을 이렇게 보니까 화장실도 깔끔하고, 어, 살림 살기에는 좀 좁은데 그냥 혼자나 그냥 애인이랑 두 명이서 살기에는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뭐 신호? 아가씨만 있으면 되겠네.
네. 어, 이거 좀 무섭다 이거. 어. 그리고 뭐가, 어, 그러니까 오 년이면 많이 들었었고 십 년이면 그 있잖아.
이거 우리 향후 오 년.
우리 뭐 이런 그 번화가처럼 막 건물이 그 번화가 홍콩처럼 그렇게. 자, 우리 라오, 라오스.
어, 콜라보? 어, 미 멤버?
음, 이쁘네.
이쁜 아가씨들 많네.
아, 라오의 치고는 키도 크고 이쁘네. 근데 이런 저 하우스 애들이 거의 다 모델 경력 있는 애들, 인물이 좀 되는 애들만 뽑아.
맞아요.
키 좀 크고. 근데 이, 이 중에서 제일 이쁜 것 같다.
우리 저 아가씨가 여기 어, 이쁘더라고.
어.
춤추, 내 영상에 춤추는 아가씨, 그 아가씨.
내가 이쪽에서 보니까 제일 이쁘네.
음.
아,
여기는 쓰리룸 같은데.
어, 사바이디. 아, 아까 저쪽에 you 쌤쌤. <laughs>
자, 여기서부터 이제 입구거든요.
어, 여기가, 아, 여기는 여부터 바로 그냥 자기,
여기서부터 입구예요. 여기서부터는 수영장이 있습니다. 집마다.
아, 아까에 비해서, 아까 보통 열두 평 원룸이었는데, 이게 지금 보니까, 어, 최소 서른다섯 평 될 것 같아요.
쓰리룸.
지금 아파트 우리나라 비교를 했을 때 제가 보니까 서른다섯 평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구조가 잘 빠졌네요. 어, 여기 또 화장실이랑 샤워 부스가 있고, 아, 또 야외에, 와, 여기에는 우리처럼 그 베란다를 안 하고, 야, 개인 수영장을 많이 놨다.
뭐, 요, 여기 그죠? 수영장.
좋다.
네.
청소하기 귀찮겠지만, 실 확장형으로 해가지고, 저기에다가 그냥 만들었고, 어, 메가가 공사해서 거실을 확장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네, 서른다섯 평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집이랑 비교해서 봐서, 네, 서른다섯 평.
그런 다섯
이게 룸마다 화장실이 있구나. 어, 두 개야?
아니, 아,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쪽에 이제 또 베란다가, 라오스 아파트는 베란다에다가 나무를 많이 심어놨어요. 우리나라는 이렇게 개인이 화분을 갖다 놔고 하는데, 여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큰 나무들을 많이 심어놨네요.
요렇게 이제 <laughs> 찍어드릴까?
음, 누워보겠습니다. 아유, 해놨어. 아, 좋다. 저는 언제 이런, 그러니까 언제 이런, 어, 언제 이렇게, 이런 좋은 집에, 어, 저도 신혼부부처럼 이렇게 살 수 있을까요?
저 여기 한 번씩만 있으면
아, 좋겠습니다.
여기가 제일 맛집이라서 인기가 많아.
이게 라오스지만 한국에서도 이렇게 모델하우스 이런 식으로 디자인하면 건설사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어, 좀 그런 건 있는데, 좀 이런 거 좋은 점, 장점은 우리나라 건설사에서도 좀 보고 배우고 했으면 좋겠네요. 물론은 장단점이 서로 있겠죠. 어, 근데, 어, 사실 말해서 라오스에서 이 정도 살면, 이런 데 살면 진짜 부유하게 고급스럽게 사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라오스 분들한테는 조금 부담스럽겠지만, 우리 뭐 한국인 분들이나 어, 서양 분들은 좀 능력 있으신 분들이 이런 데서 이민 오시거나 아니면, 어, 임대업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로또 당첨돼 가지고 돈만 있으면 여기서, 어, 일 년 살기 하고 세를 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방이 네 개짜리인데 여기는 한 사십 평대 정도, 육십 평대야?
여기 육십 평대다. 내가 알기로는 그래.
음.
이백 몇 제곱미터보다.
아, 아, 이게 저기 수영장까지 치면 좀 넓어 보이긴 보인다.
예, 예. 여기 이거 다 포함이더라.
음, 그러니까 한 오십 평 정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네, 한번 보겠습니다. 아, 방이 다, 방이 조금씩 크다. 방이 조금씩 다 크네. 이게 안에 옷장도 있고.
화장실도 다 있다. 홍남포? 어, 홍남포 다 있대.
그러니까 다 크게 만들었네. 아, 이 크고. <gasps> 와우. 이거는 방이, 와, 화장실도 크고.
이 지방은 지금 한 오십 대 후반? 육십 평 정도 되겠는데요. 굉장히 좋네요. 와, 돈만 있으면 로또 당첨되면 여기서 살고 싶다. 전부 다 화장실 방이 굉장히 커요. 아까 수영장도 아까보다 더 큰 것 같은데? 수영장도 아까보다 더 큰 것 같고, 참 웃긴 게 여기는 날씨가 더우니까, 더운 여름이니까 아파트에다가 수영장을 만들어놨어. 방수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 방마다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고, 방을 네 개가 있는데 방마다 각각 화장실이 있고요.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고급스럽게. 호텔 같아, 호텔. 호텔 같은 느낌이고.
야, 콜라오.
아, 이렇게 딱 동서남북식으로 방에다가 이렇게 작은 방에는 옷장, 좀 큰 방에는 드레스룸, 화장실은 다 큼직하게 잘 해놨어요. 야, 근데 이, 이 평수가 제일 좋네. 돈만 있으면 진짜 이게 얼마라고요? 네. 저 아가씨가 보니까 여기 좀 일한 지 좀 오래된 것 같아. 이게 좀 뭐,
어, 쌍루.
십일 층이요? 어, 한다고 해서 한번 놀러 와봤습니다. 아직 완공은 안 됐지만 어, 라오스 비엔탄의 최고급, 네, 아파트입니다. 네, 밤에 보니까 엘이디 조명이 멋있고, 멀리서 보면 어, 여기가 좀 부도시? 네, 신도시, 좀 부자들이 모여 사는 동네, 네, 딱 그런 게 티가 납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자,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 밤에 오니까 어우, 멋있네요. 수영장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주민들만을 위한, 어, 헬스장과 이런 바, 야외 바, 라이브 카페, 수영장. 여기 지금 아파트가 총 네 동, 네 동인 것 같아요. 저쪽에도 또 아파트가 있는데 저기는 다른 건설 회사 같고요. 이 수영장, 큰 수영장이 두 군데입니다. 저쪽에도 있고 저기 바 라운지가 있고요. 이쁜 아가씨들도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오늘 지금은 사람이 많이 없는데 날씨가 오늘 너무 더워서 밤 되니까 좀 시원해지긴 시원해졌어요. 지금 한 이십 도로 내려가긴 했습니다. 물이 네, 깨끗하고 조명이 있으니까 어, 밤 수영하시는 분도 많을 것 같아요. 이게 아직 완공이 안 돼서 한 오, 유월달? 올 유월달이면 완공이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굉장히 특이하게 잘 지어놨고, 저게 완공이 다 되면 저런 큰 엘이디 조명과 엄청 멋질 것 같아요. 여, 돈만 있으면 하나 사놓고 별장처럼 왔다 갔다 하고 싶네요. 야, 어, 가수들이 노래도 불러주고, 네, 잘 되어 있습니다. 저기, 어, 또 라오스 소녀님께서 멋지게 앉아 계시네요. 어, 정말 이쁘시고 끼도 많으시고 부지런하신 분입니다.
빙글빙글 돌아라 우리 사랑아, 빙글빙글 돌아라. 빙글빙글 돌아라 우리 사랑아, 빙글빙글 돌아라. 우리 사랑 하나 되어 웃으며 살아가리.